예, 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일주일을 마무리하는 토요일 아침, 아, 매일 한 말씀을 통하여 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에, 마음 졸이며 이렇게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을 에, 조금 더 굳세게 그렇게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에, 오늘은 시편 이십일 편 말씀 함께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일 편 말씀 제가 먼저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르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예, 어제 읽었던 어, 시편 이십 편은 어, 어느 날 갑자기 불어닥친 환난의 날, 전쟁터로 어, 출정하는 왕을 위한 백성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시편 이십일 편은 왕이 그의 군사들과 전쟁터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축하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 역시 각자의 치열한 일상에서의 전투를 마친 후에 다시 교회에 모여서 기쁨으로 감사로 예배드리는 시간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그 힘겨웠던 시간들을 이겨냈는지, 그동안 또 어떠한 감사들이 우리에게 있었는지, 이런 시간들을 통하여 내가 어떠한 성찰들을 하고 또 어떤 배움이 있었는지 함께 마음껏 그 은혜를 나눌 날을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네, 분명히 오겠죠, 그날이. 그때까지 여러분 잘 정말 이겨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왕을 축복하는 자리이니까 아마 굉장히 대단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사람들의 뜨거운 환호성과는 약간 좀 거리가 먼 그림 하나가 뜬금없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십칠 세기 프랑스 화가 밀레가 그렸던 만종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해가 저무는 저녁, 일터에서 감자를 캐던 중에 교회에서 울려 퍼지는 종소리를 듣고 멈춰 서서 그곳에서 예배, 기도를 드리는 부부의 모습을 담고 있는 그림입니다. 뭐 워낙, 워낙에 유명한 그림이고 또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멀리 교회당이 보이는 그 농촌의 풍경을 담은 이 그림을 보면 감사하다, 넉넉하다, 여유롭다, 풍요롭다 이런 느낌들을 받습니다. 아, 이러한 느낌은 그 그림이 전하고 있는 메시지 때문입니다. 아, 이 그림은 인생의 몇 가지 중요한 그 가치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아, 첫째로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신앙의 가치입니다. 어, 이렇게 교회당에서 울리는 저녁 종소리가 들리자 하루의 일과를 이제 마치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이 모습, 그 자체가 너무나 큰 감동을 줍니다. 둘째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 땀 흘림의 아름다움입니다. 그 그림에서 햇빛은 농기구를 비추고 있습니다. 이 화가 밀레는 노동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를 이렇게 햇빛을 통하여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세 번째는 함께하는 부부의 모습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하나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가족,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라고 하는 그 공동체의 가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겸손한 신앙의 자세, 땀 흘림의 수고, 그리고 우리라는 공동체의 가치, 이것이 오늘 읽은 시편 이십일 편에도 고스란히 적용이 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아, 당시의 왕은 뭐 지금의 대통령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정말 막강한 힘과 권력을 가진 존재였습니다. 근데 일 절 말씀에서 아, 분명하게 그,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어, 과연 누가 겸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내 힘의 출처를 분명히 알 때, 그때 비로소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아, 내 힘으로 내가 여기까지 왔다, 아, 그렇게 여기는 순간 사람은 교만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힘으로 산다고 고백한다면, 아, 그러면 우리는 정말 겸손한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 전쟁의 한가운데에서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아, 이런 고백은 정말 대단한 고백입니다. 전쟁은 지금 죽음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칫하면 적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위급한 상황인데, 그러한 위험, 위험한 순간에 주님의 힘의 위력을 지금 맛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위협하는 그 어떠한 힘보다 더 강력한 힘이 자기의 인생을 주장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그는 알았습니다. 어, 믿음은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 단순한 지식도 아닙니다. 아, 삶의 한가운데에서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아, 그러한 실제입니다. 어, 유명한 우리 바울, 많은 위기와 시련을 넘나들면서도 흔들림 없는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힘이 어디에서 나왔을까? 정말 자신도 기록하고 있지만 수많은 핍박, 시련, 환난, 죽음의 위협, 굶주림, 또 투옥, 수많은 것들이 바울을 위협했는데 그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살게 했던 힘이 무엇이었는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그는 너무나 유명한 고백을 남깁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고백은 뭐 바울의 그냥 넋두리가 아닙니다. 그냥 어떤 뭐 좋은 말 이렇게 끼워 맞춘 것도 아닙니다. 치열한 자신의 삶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능력, 내게 능력 주시는 자의 그 능력을 구체적으로 경험으로 그는 알게 된 것입니다. 어떠한 환경과 상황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고백 우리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모든 그 원수들을 찾아내느라고 수고했다라고 그렇게 칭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최선을 다하여 전쟁터에서 땀 흘린 왕의 헌신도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지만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사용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사용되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여 헌신하는 충성스러운 사람이 정말 소중합니다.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흘리는 땀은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인간의 최선과 하나님의 도우심, 이 둘이 함께 만나야 빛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십삼 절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다윗의 군대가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들을 맞이하는 백성들이 노래합니다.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여기서 말하는 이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싸움을 했던 군인들이나 그것을 후방에서 응원한 백성들이나 서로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서 우리라는 공동체의 이름으로 주님의 능력을 찬송하고 노래합니다. 우리라는 그 공동체의 이름으로 바이러스와의 기나긴 전쟁을 마치는 날, 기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날을 정말 손꼽아 기다립니다. 결국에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전쟁과도 같은 그런 하루하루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에게 마침내 올 승리의 그 순간들을 우리가 늘 가슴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늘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한 비록 참 단순하지만 우리에게 지금 맡겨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며 땀 흘림의 수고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우리라고 하는 그 이름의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언젠가 다시 만났을 때 기쁨으로 우리가 지나왔던 날들을 간증하며 또 그 은혜들을 함께 나누는 날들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의지하며 흔들림 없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